지역 대표 중견기업인 S&T그룹이 지역의 우수한 청소년과 대학생을 지원할 300억 규모의 장학재단을 설립합니다. 도내 기업 장학회로는 최대 규모입니다. S&T그룹은 28일 창원 풀만호텔에서 재단 설립을 위한 발기인 대회를 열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최평규 회장은 미래를 이끌고 갈 지역의 과학기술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오래전부터 장학사업을 준비해왔다며 설립 배경을 밝혔습니다.
실질적으로 우리 그 청소년이나 우리 그 대학생들이 좀 이렇게 도움이 되는 그런 재단으로 뭐 조용히 좀 이렇게 성실하게 이렇게 잘 좀 이렇게 운영해 보려고.
S&T 장학재단은 6월 중 설립에 필요한 행정 절차를 마치고 본격 운영될 예정입니다. 경남신문 김희진입니다.